오늘은 이제 전체 스윙에서 우리가 이제 템포가 이제 되게 중요하잖아요. 스윙 템포 항상 이야기하는데 필드 나와서도 그렇고 템포가 제일 중요한데, 이 템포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자기 스스로 이제 예를 들자면 템포를 뭐 이렇게 하나, 둘, 셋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름을 뭐 사람 이름을 부르든 자기 이름을 부르든, 자기 이름 부르세요. <laughs> 자기 이름 부르면서 정신 차려 이렇게 하고 <laughs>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조범진 뭐 한다든지, 아니면 뭐 짜장면, 자 짜장면 이렇게 한다든지, 그 템포를 좀 익혀야 돼요. 템포가 일정하게 짜장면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템포를 처음에 우리가 시작 스타트를 여기까지 딱 할 때는 좀 타 올려주거든요. 타, 여기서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힘 빼고 천천히 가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탕 회전을 팡 하고, 여기서는 또 천천히. 크게 우리가 힘을 쓰는 템포를 하는 이유는 이제 빨랐다가 늦었다가 내지는 뭐 강했다가 약했다가 이런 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템포를 조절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뭔가 뭐 짜장면을 부르든 뭐 이름을 부르든 하는 거잖아요. 숫자를 세든. 그러니까 일정하게 이런 스윙은 없습니다. 일정하게 아니면 이런 스윙도 없고, 이렇게 스윙하는 게 아니고 스윙 템포를 크게 세 가지로 보여줘. 엄청 빨리 하는 거. 엄청 빨리 해서 이렇게 스윙이죠. 남자분들 힘 있으신 분들이 많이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여자분들 천천히 올렸다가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올렸다가 천천히, 이 힘이 실릴 수가 없겠죠 이게. 그래서 적당한 템포, 물론 이 스피드도 뭐 이 정도 스피드가 좋다고 하지만 조금 더 템포를 자기가 그 안에서 좀 빠른 거 늦은 거를 좀 나눠 보는 거죠. 그럼 빠른 거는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때 좀 빠르게, 여기서부터는 천천히, 그 다음에 여기서 쭉 여기서 천천히 갔다 천천히 내려오고, 여기서부터는 빨리, 끝에는 천천히. 이 느낌을 이 빠르게 템포를 한다는 거는 곧 내가 힘을 거기다 빨리 쓰는 거거든요. 속도가 빨라지면 내가 힘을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힘을 꾸준하게 크게 갖다 크게 팍 쓰는 게 아니고, 처음에 힘을 살짝 탕, 탕, 요 느낌인 거죠. 약간 탕, 탕, 이 탕, 탕에서만 힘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우리가 그네 타잖아요. 그네. 그네 타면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가 발을 팡 굴러서 이제 가잖아요. 누가 밀어주든. 그럼 팡 구르고 요거 올라와서 끝까지 여기서부터 힘을 쓰는 게 아니고 요 살짝 내려오면 이 지점에 살짝 팡 한 번 더 굴러줘야 힘이 탕 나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서 그네가 쭉 떨어져서 여기서 한번 탕 굴러줘서 다시 차고 올라가고, 여기서 다시 그냥 중력으로 올라갔다 내려와서 여기서 한번 다시 탕 튕겨주고 여기 와서 탕 튕겨주고 이 느낌인 거죠. 스윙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탕 튕겨주고 여기서 힘 빼고 쭉 왔다 힘 빼고 툭 갔다 떨어지거든요, 이게. 그럼 여기서 탕 시작할 때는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어깨, 손으로 어깨로 약간 이렇게 탕 해주고 내려올 때는 여기 왔을 때 하체가 탕 돌아주면 손이 따라오게. 그러니까 크게는 힘을 이제 상체가 이제 어깨가 탕 힘 빼고, 자 시작 탕 힘 빼고 내려오면 하체가 팡 돌면서 힘 빼고, 요런 거를 템포를 좀 몸에 계속 익히고, 그리고 실제로 필드를 나가서 다른 거 막 스윙이 뭐 백스윙이 어떻고 뭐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거 생각하면 거의 꽂혀갖고 계속 실수가 나거든요. 그냥 템포, 아까 말한 내 템포 조절을 하는 거. 아, 내가 쳤는데 계속 미스샷하고 뒷땅 나고 top ball 나고 하면 몸이 템포가 너무 빠른 거죠. 자, 얘는 우리가 스윙은 헤드 무게로 치는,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쳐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실제로는 요렇게 치는 거예요. 요렇게. 맞죠? 요렇게 쳐서 내려올 때 탕, 탕, 탕. 요 정도만 탕 해야 얘가 점점점 계속 크게 갈 수 있잖아. 근데 우리는 보통 내가 몸 중심으로 두면 백스윙 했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백스윙 했다가 먼저 가려고 막 빨리 가려고 헤드는 이제 아직 올라가고 있는데 몸으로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무슨 헤드 무게로 치는 게 아니잖아. 내 힘으로 치는 거죠. 요렇게 탕, 탕, 탕. 요거를 좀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물론 손에 힘도 빼야 되고 여러 가지 이 헤드를 그러니까 이게 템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헤드가 탕 올라간 템포와 탕, 탕, 탕. 계속 여기서만 탕, 탕 힘을 주면 내가 힘도 탕 실리고 백스윙, 회전, 백스윙, 임팩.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만 힘을 주고 탕, 탕 쳐주면 여기는 사실은 힘을 다 빼야 되는 거죠. 그냥 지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죠, 그냥. 근데 우리는 너무 얘를 만들고 막 여기서 어떻게 내려오고 피니시를 어떻게 하고 이런 건데 그 느낌을 계속 여기서만 힘을 쓴다, 나는. 탕, 탕, 요 템포를 좀 유지하는 거. 그리고 백스윙 요까지만 탁 만들어주면, 탕 만들어주면 탕 차고 올라갑니다. 헤드가 탕 차고 올라갑니다. 탕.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내가 힘을 여기까지만 탕 써주면 여기서는 자기가 헤드 올라가요. 그냥 그 길만 내가 탕 만들어주면 올라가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요 템포를 속으로 생각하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